네, 안녕하세요. 아, 이번에 고프로포즈를 통해서 미혼남에서 기혼남이 된 개그맨 장기영입니다. 아, 원래는 이제 처음에 컬투쇼 라디오나 이제 개그 콘서트에서 어, 프로포즈를 하려고 했는데 어, 그런 거는 사실 이제 너무 공개적으로 하다 보니까 뭔가 좀 시, 이 와이프가 이제 부담을 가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, 좀 더 계획을 바꿔서 좀 뭔가 좀 특별한, 그래도 소중하지만 특별한 일을 프로포즈를 하기 위해서 아, 위쪽으로 방향을 급선회했죠. 현장에서 녹음할 때는 정말 어, 자괴감이 좀 들 정도로, 아, 내가 노래 못하는 건 알았지만 내가 이렇게까지 노래를 못했나? 하지만 그래도지만 최선을 다해서 부르고 우리 감독님들 지휘하에 이렇게 하고 나서 어, 나머지 미흡한 부분들은 기계로 좀 만지겠다 이런 얘기를 하셔서 아, 그런가요? 이렇게 했는데 결과물을 봤을 때 아, 이거는 지금 뭐 영상으로 제가 노래하는 부분을 나가도 됩니다. 뭐 이렇게 뭐 창피하지 않을 정도로 아주 매끄럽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보정을 해주셔가지고 깜짝 놀랐고, 약간 이제 좀 걸리는 게 이제 와이프는 이제 음악 전문가다 보니까 아, 만졌구나 요런 거는 좀 알더라고요. 근데 그렇지만 보통 분들이라면은 어? 노래를 좀 이렇게 잘하는구나 뭐 이렇게 느낄 정도로 굉장히 거의 뭐 그냥 지나가는 돌을 갖다가 다이아몬드로 가공을 했다 할 정도로 정말 잘 만들었어요. 네. 아, 사실 뭐 연애 기간이 이 년이 좀 넘기 때문에 뭐 짧은 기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를 써서 그 작곡가님한테 다 넘겼을 때 요거를 짧게 이렇게 축약이 될까 싶은데도 아, 요거를 <laughs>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요약을 잘했구나 싶을 정도로 잘 해가지고 거기서 조금 이제 뭔가 좀 포인트스러운 거는 제가 이제 조금 더 수정을 해가지고 했더니 요거 자체만으로도 아주 그냥 이, 이거를 작곡을 안 하고 이 내용을 그대로 시로 옮겨도 또 시가 될 정도로 우리들만의 시 있죠. 어, 그 정도로 될 정도로 아주 내용이 잘 심플하고 아주 중요하게 긴축하게 잘 담겼다고 봐야죠. 일단 딱 이건 말씀드릴게요. 남자는요 여자를 몰라요. 확실하게 느낀 건데, 저도 사실 한 삼십, 지금 팔 년 살면 삼십구 년째 살면서 아, 여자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고 많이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는데, 이번 프로포즈를 통해서 아, 나는 진짜 여자를 모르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 있죠? 어, 요거는 뭐 자기 신부가 조금 뭐 할 것 같다, 뭐 할 것 같다 그런 거를 그냥 재지를 말고 생각을 하지 마세요. 그냥 전문가들은 전문가들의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전문가들한테 어, 이 내 상황이 이런데 어떤 게 어울리는지 그냥 바로 추천 받으시고 바로 그냥 진행하시면 아, 여자친구의 그 감동스러운 눈물 최초로 어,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고민을 하지 마세요. 남자는 모릅니다. 네, 여러분 그거 아시죠? 어, 여자는 결혼할 때 그리고 아기를 가졌을 때 그때 잘해준 기억이 평생 갑니다. 어, 특히 저희 장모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생 동안 프로포즈를 못 받았다고 항상 한이 맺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한을 어, 만들지 말고 잘 푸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어, 예비 유부남들 화이팅 하시고요. 저는 지금까지 개그맨 장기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성공하세요, 프로포즈.
어렸을 때부터 널 알게 됐지. 어쩌면 우리는 이미 정해진 운명. 기억나 이 년 반 전에 내가 내게 했던 말, 너와 결혼하고 싶다고, 우리 만나보지 않겠냐고. 널 위해 나는 다 할 수 있는데 술도 잘 마실 수 있고 허나 장인어른 테스트 강소백 몇 병 마셨는지 몰라. 그 이후로 내게 찾아온 가족들의 승낙, 이젠 너만 바라볼 거야. 우, 혹시 내가 준 상처가 있나요? 약속해 이제부터 행복만이 가득 사랑해요 영원히.
평생 함께하는 그날까지 너만을 위해서 난 살아갈게. Forever love you, oh my love. 부족한 나와 결혼해줘서 너무 고마워. 사랑해.